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월 셋째 주 오토타임즈 하이빔 뉴스 국민대학교 권용주입니다.
네, 김성환 기자입니다.
아, 오늘 첫 번째 소식은 오토타임즈 김성환 기자가 준비했는데 신차 소식이네요.
네, 맞습니다.
네, 어떤 차가 나왔습니까?
네, 포르쉐 코리아가 지난 십칠 일 이 상반기 성과와 하반기 전략을 소개하는 자리를 마련을 했습니다.
음. 아, 그래요.
네, 뭐 다양한 이야기 보따리를 들고 왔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가장 유독 눈에 띄는 건 아무래도 신차 소식이겠죠.
음. 예.
지난 사월 출시한 이 포르쉐 쿠페형 SUV 카이엔 쿠페가 드디어 언론을 대상으로 공개가 됐습니다.
음. 음.
뭐 엄청 멋있는 디자인을 당연히 갖고 있었고요. 그만큼 또 취재 열기도 대단했습니다.
음. 자, 그러면 카이엔 쿠페는 어떤 차인가요?
네, 이 포르쉐는 생각보다 쿠페형 SUV 시장에 조금 늦게 뛰어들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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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급하게 흐름을 좀 따라가기보다는 좀 탄탄하게 완성도를 갖춰서 뒷심을 발휘한다는 건데, 뭐 이제 이전에 뭐 비엠더블유 엑스 식스라든지 벤츠 지엘이 쿠페라든지 쿠페형 에스유브이가 좀 앞서서 많이 초반에 시작을 했었죠.
네. 음. 자, 자. 그런 설명은 중요하지 않아요. 어.
카이엔 쿠페 다 왔습니다.
어, 타봤어요? 아, 어땠냐가 중요한 거지.
네. 그렇죠. 아, 네. 직접 시승에도 다녀왔습니다.
네.
다녀왔는데, 육 기통 삼 점 영 리터 이 가솔린 터보 엔진이 주는 힘이 정말 끝내줬습니다. 어, 이제 경쟁 차종들이 다 디젤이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유일하게 지금 가솔린 쿠페형 에스유브이인데, 그리고 아무래도 또 포르쉐가 만들지 않았습니까? 예, 확실히 SUV 느낌보다는 정말 좀 시야가 높은 키 큰 해치백이나 정말 스포츠카를 모는 듯한 아주 인상 깊은, 어, 주행 감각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음. 음. 네. 가격이 얼마예요?
가격 같은 경우는 일단 일억 천삼백육십만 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역시 뭐 포르쉐답게. 일단 뭐 가볍게 어근 넘기고.
네. <laughs> 여기서 이것저것 옵션 붙으면 이제 한 일억 오천, 일억 중반까지 가는데, 일단 초반 가격은 이 경쟁 차종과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어? 어. 음.
네, 비엠더블유 엑스 식스나 뭐 아우디 큐 팔이라든지 벤츠 지엘이 쿠페도 다 일억 천만 원 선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포르쉐 같은 경우는 어떤 옵션을 넣느냐에 따라 가격이 천정부지로 뛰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잘 머리를 굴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자, 그러면 타이칸도 나오네요. 타이칸.
네, 이 포르쉐 코리아가 카이엔 쿠페 공개와 함께 올 하반기 출시할 타이칸에 대한 구체적인 제원과 가격까지 공개를 했습니다.
어.
일단 올해는 이제 타이칸 포에스가 먼저 출시가 됩니다.
예.
네, 일억 사천오백육십만 원부터 시작을 하고요. 이제 내년에 터보와 터보 S가 나오는데 터보는 일억 구천오백오십만 원, 터보 S는 이억 삼천 육, 이억 삼천삼백육십만 원으로 책정이 됐습니다.
음. 일단 이제 발표된 성능은 어때요?
네, 우선 이 타이칸 포에스 그리고 터보, 터보 S가 일단 국내는 순차적으로 들어올 예정인데요.
예.
일단 포에스 같은 경우는 한 오백삼십 마력에서 한 오백칠십 마력 선이 될 것 같고, 터보는 이제 육백팔십 마력.
음.
뭐 어마어마합니다.
야, 육백팔십 마력에 터보 S는 칠백육십일 마력.
예. 아, 정말 저 끝도 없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음.
진짜 전기차 시대가 되면.
뭐 이렇게까지 필요한가 싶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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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네. 또 이 주행 가능 거리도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이 터보 같은 경우는 사백오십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고 대부분 다 막 사백, 오백 킬로미터대의 주행 가능 거리를 보여주기 때문에 이 경쟁차가 이제 아무래도 테슬라 모델 S 정도가 유일하게 꼽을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뭐 모델 S 중에서도 이제 가장 높은 피백디가 한 육백 마력 초반인 점을 감안하면 이 타이칸의 성능이 정말 어마어마한 것이죠.
음. 음. 네. 음. 음.
네.
직접 충전 시설도 구축을 해야 되겠네요. 이게, 어, 팔백 볼트 시스템이라.
네, 그래서 이 충전 인프라 계획도 작게나마 이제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먼저 이 이마트 성수점이나 양재점을 중심으로 한 전국 십여 개 주요 장소와 아홉 개 포르쉐 센터에서 삼백이십 킬로와트급 초고속 충전기를 구축 중에 있습니다.
음. 음. 아.
네. 그래서 또 이제 전국 백이십여 곳으로 확대를 해서 좀 불편함을 최대한 줄이겠다라고 이제 밝혔는데, 좀 빨리 구축이 돼서 좀 인프라가 어떻게 될지도 궁금해지고. 네.
음. 지금까지 김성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